제팔 대 전국 지방자치제 선거 분석. 뭐 좀 늦은 감이 있죠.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올리고 토요일날 올리다 보니까 어쩌겠어, 인터넷이 안 되는데. <laughs> 저도 참 마음이 아파요. 어, 공공 와이파이로 올리다 보니까 뭐 이런 좀 늦네요, 제가 좀. 어, 뭐 큰, 큰 이슈는 없었어요. 그죠? 뭐 세월호만큼 어떤 강력한 이슈. 저번에는 탄핵 이슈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뭐 그렇게 이슈가 없었어요. 그리고 뭐 그 대통령 후보 나왔던 사람 두 분이 한쪽에 강력한 인기가 없었어요. 그죠? 그 딱 뭐랄까, 그 고만고만하다 그러나? 한쪽으로 이렇게 막 슈퍼스타급의 대통령, 어, 그렇게 없었기 때문에 두 분이 다 비슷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어, 누가 이길지? 어, 민주당 입장에서는 뭐 얼마 차이 안 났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도 한 삼분의 이, 뭐, 뭐 한 절반 정도는 우리가 그래도 먹지 않겠나? 뭐 그렇게 생각하고 덤벼들었던 것 같고, 어, 국민의힘 쪽에서는 이제, 이제 대통령을 탄생시켰기 때문에 이 기세를 몰아서 허니문 기간에, 어, 많은 지방 권력까지 장악하자, 이제 뭐 그런 의도였던 것 같아요. 그죠? 그 제가 보기에는 일정을 이렇게 짜놓은 거는 만약에 지자체 선거가 있고 대통령 선거가 이렇게 있으면 연말에 해도 되거든요. 그죠? 너무 타이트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자기들이 민주당이 자기가 이제 대통령 당선될 거라고 일정을 이렇게 짜놓은 것 같아요. 그죠? 왜냐면 국회의원도 백팔십 석을 갖-, 그 했었고, 계속 분위기가 자기들은, 자기들은 잘 모르지만 외부에서는 욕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었는데 자기 내부에서는 어떤 그런 게 없었나 보죠. 어, 모니터링을 하는 사람이 없었나 보죠. 그죠? 근데 자기들이 이렇게 잘 되고 있다라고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뭐 좀 약간 안 좋은 결과가 나왔죠. 어, 글쎄, 뭐 이재명 후보가 국회의원 나왔다고, 글쎄, 어, 어차피 한, 물론 그게 전략일 수도 있죠. 이불로 이렇게, 어, 뭐 약간 도와주십시오 스타일의 어떤 선거 전략? 어, 그런 걸 수도 있고, 그 기세가 좋잖아요. 국민의힘이 지금 기세가 상승세이기 때문에, 물론, 어, 대통령 그 청와대 쪽 인사에서 문제가 많이 있었지만, 그래도 그런 문사, 그런 인사 문제는 예전에도 있었고, 어, 어쨌든 뭐 지금, 어, 다른 걸 어떤 걸 보여주기 전에 <clears throat> 후다다닥 해버리는 게 좋죠. 그 만약에 민주당이 만약에 어, 대통령 선거에 이겼다면 그 기세를 몰아서 지금 국민의힘 같이 그렇게 먹었겠죠. 쓸었겠죠. 그죠? 어, 뭐 그런 걸 노렸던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요번에는, 요번 선거는 대통령 선거 먹는 사람이 지자체도 먹는, 그죠? 약간 그런 분위기로 갔던 거예요. 그죠? 근데 민주당이 져버린 거죠. 그죠? 음. 이제 탄핵 여파도 사라졌어요. 그죠? 사람들이 이제 탄핵, 탄핵에 대한 어떤, 뭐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분노, 어, 그, 물론 이렇게 박정희 대통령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싫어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군사 정권 당시에 괴롭힘을 당한 사람도 있으니까. 그죠? 어떤 그런 분노, 그 박근혜 대통령이 감옥에 가고 고생을 하고 형을 살고 이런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어떤 그런 분노가 약간은 사그라들었다. 그죠? 약간은 사그라들었다. 뭐 그렇게 볼 수가 있고, 어, 그 요번 선거도 저번 대통령 선거와 마찬가지로 어, 군사정부의 도움은 전혀 없었다. 약간 단절이었다. 어, 그래서 어, 박지현 비례, 박지현 <clears throat> 민주당의 박지현 비, 박지현 그 비상대책위원장 이야기했죠. 이제 우리도 민주당도 끊어야 된다. 국민의힘이 군사정권과의 단절을 했듯이 민주당도 시위 세력과 단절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민주당은 개무시했죠. 그죠? 음, 민주당은 계속 시위 세력, 그러니까 시, 민, 국, 국민의힘 쪽하고 비교를 한다면 계속 군사정권과 연결을 하겠다 뭐 이런 거예요. 그죠? 음, 지금 민주당의 태도는 계속 시위 세력과 연결을 하겠다. <clears throat> 새로운 뉴 세대를 만들기보다는 그냥 기존의 걸 우려먹겠다 뭐 이런 거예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선거에 대패를 했죠. 그죠? 음. 요번에 뭐 또 하나의 특징은 이제 무소속, 무투표 당선이 속출했다. 음, 제가 지금 인터넷이 안 돼서 정확하게 다 모르겠어요. 스마트폰이 이게 화면이 작아가지고 누가 어디에 어디서 어떻게 당선됐는지 정확하게 지금 티비에도 그때 중계를 하는데도 전국을 다 하지 않더군요. 대구 엠비씨라고 전국 방송에서도 전국을 다 안 하고, 대구 방송에서도 대구 근처만 하고, 국민의힘 당선자들만 이야기하고, 그래가지고 지금 포항이나 경주나 이쪽은 누가 당선됐는지, 울산이나 누가 당선됐는지 전혀 데이터가 없거든요. 어, 좀 그 경북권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듣기로는 무투표 무소속 당선이 그렇게 속출을 했다고, 그런 굉장히 많은 수의 사람이 당선이 됐다고 그리고 또 열아홉 살 최연소 시의원이 당선됐다고 어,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군요. 어, 뭐 좋은 거죠, 그죠? 국회의원까지는 아니라도 <clears throat> 여, 그 시의원 같은 정도는 충분히 당선될 수 있습니다. 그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면 이게 괜찮아요. 다른, 다른 공, 다른 거 하느니, 공무원 시험 준비하느니, 요거, 요거 선거만 잘, 근데 당선되기가 좀 쉬울지는 모르겠지만, 요거 시의원 괜찮아요. 월급 나오잖아요. 그죠? 월급 나오고, 어, 휴가도 있고, 있을 거 다 있거든요. 요거 젊은 사람들 요거 한번 노려보는 것도 괜찮아요. 공무원 시험 한 치는 것보다 제가 봤을 때는 선출직이기 때문에, 어, 당선, 자기만 열심히 하고 일하면 당선될 확률이 좋아요. 높아요. 음, 나쁘지 않아요. 이것도 공무원이잖아요. 그죠? 당선만 되면 공무원이잖아요. 그리고 괜찮더라고요. 보수도 괜찮고, 어디 가면 시의원이다 그러고, 물론 지역구 관리 잘 해야 되지만, 지역구 관리만 잘 한다면, 이렇게, 그 전라도에 아홉 번 하신 분 계시던데, 그럼 삼십육 년 동안, 이건 뭐 거의 정년이죠. 삼십육 년 동안 시의원 하신 분도 있어요. 전라도에. 괜찮잖아요. 그죠? 이 사람 직업이에요. 시의원이 직업이에요. <laughs> 그죠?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해 봐요. 공무원 되는 것보다 이게 훨씬 좋아요. 음. 그리고 또 하나의 이제 특이점은 낮은 투표율. 대구 사십사 퍼센트, 어, 광주 삼십칠 퍼센트였나? 뭐 그렇게 나왔었죠. 어, 전체적으로, 전체 투표율은 오십 퍼센트. 어, 저는 뭐 어느 정도는, 전 한 육십 퍼센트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어, 생각보다 투표율이 굉장히 낮았어요. 그죠? 그래서 이변이 속출했죠. 누구, 누군가는 손해를 봤겠죠. 만약에 투표율이 육십 퍼센트로 높았을 때 득을 보는 사람이 있을 테고, 투표율이 낮았을 때 득을 보는 사람이 있을 테고, 그러니까 투표율이 낮으면 보통 국민의힘이 득을 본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은 꼭 투표를 하거든요. 젊은 층이 투표를 안 하지 어르신들은 꼭 투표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투표율이 낮으면 대부분 젊은 사람들이 투표를 안 한다 이래가지고, 어, 국민의힘이, 어, 좋아진다 그렇게 이야기했고, 실제로 투표율이 낮았고 실제로 결과도 그렇게 나왔어요. 그죠? 결집을 하는 거죠. 국민의힘 지지자들은 결집을 하는 거죠. 항상 꼭 저처럼 투표하시는 어르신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꼭 투표를 하기 때문에, 어, 그 이십, 삼십 대는 떠들기만 떠들고 투표를 안 하는 거죠. 그죠? 뭐 그런 현상을 보이기 때문에, 음, 낮은 투표율은 국민의힘 보수 쪽에 유명하, 그, 유리하다. 그렇게 통계적으로 알려져 있답니다. 실제로도 그렇게 진행이 됐고 말이죠. 음.
뭐 대구 같은 경우는 그래요. 대구 같은 경우는 홍준표 의원이 워낙 이렇게 그 민주당 쪽이, 민주당 쪽 후보하고 너무 게임이 안 됐어요. 인지도면, 물론 전 개인적으로 홍준표 의원이 그렇게 막 마음에 들고 그러진 않아요. 솔직히 백 퍼센트 마음에는 안 들어요. 백 퍼센트 마음에 안 들지만 그래도 어, 공, 저 민주당 쪽 후보가 너무 비리비리해가지고 좀 너무 인지도에서 너무 차이가 많이 나니까 뭐 진짜 뭐 대구 시민들 투표 한 절반이 안 했는데도 당선이 돼버리죠. 압도적으로. 어, 어쩌면 그 낮은 투표율은 지금 정부의 어떤 공천에 대한 불만을, 불만을 표시한 걸 수도 있죠. 난 저 사람 마음에 안 든다라는 어떤 무언의 항의일 수 있죠. 그죠? 다른 사람 공천하지 왜 저 사람 공천하냐 라는 거에 대한 어떤 항의일 수 있죠. 대구 분들은 권영진 서울, 권영진 그 대구시장을 계속 했, 삼선했으면 하는 그 마음이 컸는데 갑자기 그 그만뒀죠. 그 했다가 선거 캠프까지 꾸렸다가 갑자기 접었죠. 어, 그게 사람들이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권영진 대구시장이 고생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코로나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예전 그 지자체, 진짜 전국 지자체 경북하고 대구 빼고 다 민주당이 쓸었을 때 그때 대구시장이잖아요. 고생 엄청 했거든요. 그래서 어 고생했다고 삼선을 시켜 나왔으면 저는 무조건 뭐 권영진 대구시장은 나왔으면 삼선 됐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한 어떤 약간의 항의? 뭐 그런 게 아니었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분석을 해요. 어, 근데 뭐 지금 잘 하겠죠. 지금 인수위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근데 큰 기대는 안 돼요. 저 개인적인 바람은 사고만 치지 않았으면 <laughs> 이상한 거 안 하고 제발 사고만 치지 말고 예전에 경남도지사 할 때처럼 또 진지의료원 없애네 마네 그런 거 하지 말고. 근데 대구는 의료원 만들어야 돼요. 어, 대구는 의료원 만들어야 됩니다. 지금 만들고 싶어 하고 있기 때문에 잘, 잘 그 의논해서 의료원 만들고, 그죠? 그리고 저 서대구 고속터미널 그 기차 그쪽에 공단 만드는 거 그거 잘 됐으면, 그거 깔끔하게 잘 됐으면 좋겠고, 또 공항 이전하는 거 그것도 어떻게 팀을 만들어서 잘 했으면 좋겠고, 좀 그 정도예요. 제발 사고만 치지 마요. <laughs> 저는 크게 바라는 거 없습니다. 예. 대구는 아시죠? 조용하게 사는 걸 좋아합니다. 그죠? 음. 이재명 경기도만 이변.
어, 대부분 제가 예, 제가 그 예상한 그거 있죠. 어, 그 먼저 투표하는 거 그 뭐죠? 사전 투표율이, 사전 투표율이 민주당, 어, 본투표는 국민의힘 뭐 이렇게 했었죠. 그 국민의힘이 어, 전체적으로 평균적으로 봤을 때 삼십 퍼센트 정도 투표를 했고, 사전선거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십 퍼센트 정도 투표율이 나왔어요. 그죠? 어, 대부분, 대부분 이렇게 득표율을 보면 거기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아요. 어, 대부분 그 한 삼 대 이 정도로 이겼더라고요. 어, 저 이쪽 경상도 쪽을 제외하고는 다른 쪽, 약간 그 전에 이제 민주당하고 옥신각신 했던 지역은 대부분 삼 대 이 정도로 이겼더라고요. 어, 투표 격차가 크게 거기서 벗어나지 않았는데, 그 이재명 전 경기도지사하고 경기도만 박빙이었죠. 그죠? 어, 거의 뭐 누구, 누군가는 그 대통령 선거를 보는 것 같다? 대통령 선거를 재방송 보는 것 같다. 뭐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던데, 어, 여기만 다르고 나머지는 거의 다 비슷했어요. 그죠? 음. 경기도는 좀 아깝죠. 그죠? 팔천 표면 참 아까워요. 그죠? 조금만 더 열심히 했으면, 어? 김은혜 의원 같은 경우는 뭐 비록 낙선은 했지만 자기의 어떤 급을 올리는, 그죠? 자신의, 자신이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어떤 결과를 낳게 됐죠. 그죠? 어, 뭔가 좀 트러블이 있었나? 이 김은혜 의원이 마음에 안 들었나? 왜 이렇게 내보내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다. 아니면 뭔가 정치적인 딜이 있었던지, 그죠? 뭔가 정치적인 딜이 있었던지, 뭐 한덕수 총리 때문에, 인준 때문에 뭔가 한석 달라, 경기도를 달라, 뭐 이렇게 했던지, 뭔가 정치적인 딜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죠? 하여튼 그래요, 그죠? 어, 좀 아쉽게 뭐 낙선은 했지만, 하지만 김은혜 의원이 저번 국회의원 선거 나왔을 때를 생각해 본다면 겨우 당선됐었거든요. 그때 당시 여유있게 이긴 게 아니라 겨우 당선됐단 말이죠. 그런 걸로 봤을 때 지금 만약에 이 년 후에 국회의원 선거 나온다면 아마 가뿐하게 그 민주당의 어떤 인사와 붙어도 가뿐하게 아마 국회의원은 당선되지 않을까, 좀 그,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자기 자신을 업그레이드한, 어, 그런 좋은, 어, 지자체 선거라, 지자체 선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요. 다음 국회의원 선거 나오려면 잘 준비해서, 전 개인적으로, 어, 그쪽 성남, 어디지? 그, 그 성남이었나? 어디지? 그 원래 있던 지역구 강남으로 가는 게 좋지 않나? 그죠? 강남, 김은혜 씨 정도면 강남에 어울리지 않나? 그죠? 강남이나 아니면 엠비씨 있는 상암이나, 그죠? 그쪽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 그죠?
좀 더 이렇게 그 경기도, 물론 경기도지사를 목표로 할 수도 있겠지만 일산 쪽, 일산 쪽이었나 그게? 일산 쪽보다는 아마 이제 인서울을 해야 되지 않나. 어, 김은혜 씨 정도면, 그죠? 인서울을 해야 되지 않나. 개인적으로 전략공천 해야 되지 않나. 뭐 그렇게 생각되고, 전 다음 국회의원 선거 때 제일 궁금한 게 과연 저 태영호 씨를 다시 공천을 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 저는 그게 궁금해요. <laughs> 어? 태영호 씨 있잖아요. 그 북한에서 온 그 외교관 출신 국회의원. 그분을 다시 공천을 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 저는 참 그게 궁금해요. 어, 그, 그때 당선됐을 때 말이 되게 많았거든요. 야, 어떻게 저런 사람이 국회의원을 할 수가 있어? 북한 외교관이 어떻게 남한에 국회의원을 할 수가 있어? 이러면서 되게 말이 많았거든요. 과연 이 사람을 공천을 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는 그게 좀 궁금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공천을 안 한다면 그러면 강남은 김은혜 씨로 갈 것인가? 그죠? 어, 뭐 그런 것도 한번 해보는, 뭐 이렇게 예상을 해보는 것도 재밌겠죠. 그죠? 어, 다음에 공천을 누가 이렇게 될 것인가? 누가 공천을 받고 안 받을 것인가? 그걸 한번 해보는 것도, 어, 예상을 해보는 것도 재밌겠죠. 그죠? 저는 이준석 씨, 이준석 씨가 가면 다음에 또 노원, 노원구인가? 그거 또 나올 것인가? 그 안철수 씨가 있는데 이준석 씨가 또 노원구 나올 것인가? 그죠? 음, 그것도 좀 궁금하죠. 제 개인적으로는 이준석 씨를 비례로 가는 게 좋지 않나. 저 개인적인, 제가 만약에 뭐 공천을 한다면 전 그럴 것 같아요. 저는 이준석 씨를 어, 비례로 보내가지고 일단 금배지를 달게 만들 것 같아요. 비례대표 일 번이나 이 번으로 해가지고 일단 원내로 여태까지 고생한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원내로 일단 들어오게 만들 것 같아요. 왜냐하면 또 떨굴 것 같아. 만약에 내가, 제가 민주당 쪽 사람일 것 같으면 이준석 씨 노원구 또 나오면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지 않고 이 친구 또 떨굴 거예요. 그래, 그래야 기세 꺾이니까. 그죠? 어, 그래 기세 꺾이기 때문에 또 떨굴 거예요. 제가 예상하면 그래요. 그러지 말고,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어, 이준석 씨가 그래도 선거 두 번 동안 열심히, 어, 그 선거 다니고 좋은 결과도 많이 얻었지 않습니까? 물론 많이 부족하죠. 많이 부족하고 좀 불안, 아직도 좀 불안한 모습이 보이고 있고 그렇긴 하지만, 어, 이준석 씨의 비례, 옛날엔 그랬거든요. 옛날 선거는, 옛날에는 제, 제가 이십, 삼십 대 선거는 어떻게 했냐면, 그러니까 그 당에 스타가 있단 말이에요.
그 당의 인지도 높고 인기 있고 막 그런 사람이 있어. 만약 박근혜 대통령이 당대표였다. 그죠? 근데 박근혜 대통령은 워낙 달서구에서 팍팍 밀어줬기 때문에 뭐 이렇게 떨어질 일은 그렇게 없지만, 만약에 뭐 박근혜 대통령급의 어떤 여자가 사람이 있었다, 당에. 그러면 비례를 주는 거죠. 어, 비례를 줘가지고 이렇게 지원유세하게 다니고, 지원유세 하러 다니고, 전체적인 선거를 자기 당선되는 것보다 전체적인 당의 어떤 조율을 하고, 어, 당의 어떤 전체적으로 매니저 역할을 하는, 어, 그런 역할을 했었거든요. 그 이준석 씨가 지금 선거 두 번을 했는데 두 번 다, 어, 물론 뭐 자기가 지자체 나가고 대통령 나가고 이럴 건 아니니까 그렇긴 하겠지만, 어떤 지원 유세를 해줬을 때 결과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약간 프리하게 다닐 때가 결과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준석 씨를 비례, 비례 일 번이나 이 번으로 하고, 그죠? 어, 자기 이제 당선 안심권에 박아놓고, 그죠? 그러니까 다, 당선됐다 생각하고 전국을 다니면서, 어, 지원 유세를 해주는 게 그게 더 좋지 않겠나. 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음. 일단 이준석 씨를 계속 저렇게 바깥에 두는 것보다는 원내로 들어오게 만들어서 국회를 경험하게 만드는 게, 그게 국민의힘의 멀리 보-, 멀리 보는 관점에서도 좋고, 그죠? 어, 국민의힘에도 훨씬 더 큰, 큰 어떤 무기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원내에서, 원내에 들어와서 민주당 의원들하고 토론하고 싸우고 말이죠. 그 뭐 질문 같은 것도, 어, 좀 하고, 뭐 그런 거 하고, 그 인사청문회 같은 것도 참여도 좀 해보고, 그죠? 그러면 훨씬 더, 어, 준석권이 업그레이드 될 테니까, 그죠? 저는 어떤 그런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이준석 씨가 만약에 원, 원 안으로 들어가면, 국회 안으로 들어가면, 이준석 씨 백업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되겠죠. 당 내에. 이준석 씨, 역, 지금 이준석 씨가 하고 있는 역할을 할 만한 사람을 누군가 또 뽑아놔야 되겠죠, 그죠? 어, 저 뭐 그 이준석 씨가 공천에 관여를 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공천에 관여를 해야 되지 않나? 음, 물론 이렇게 민주적인 시스템에 의해서, 어, 뽑는 것도 괜찮지만, 본인 사람도 한두 명 정도, 어, 당에 추천을 해야 되지 않나? 물론 본인이 지금 추천할 수 있는 처지는 아니지만, 그죠? 본인이 지금 추천할 수 있는 처지는 아닌 것 같죠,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좀 괜찮은 친구 있으면, 어, 약간 젊은 사람으로, 그죠? 자기하고 마음이 맞는 젊은 친구 있으면 이렇게 추천을 좀 할 수 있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 이준석 씨도 다니면서 이렇게 자꾸 발굴을 해야죠.
그죠? 홍준표 의원이 그 배현진, 배현진 씨 이렇게 데리고 왔듯이, 배현진 의원을 영입을 해왔듯이 본인도 이렇게 좀 괜찮은 친구 있으면 어, 이렇게 영입을 해야죠. 그죠? 얼마 전에 또 그 차유람, 차유람 씨 맞나? 어, 누구 한 명 또 들어왔지 않습니까? 근데 좀, 야, 좀 약간 뜬금포긴 한데, 그것도 좀 <laughs> 약간 뜬금포였는데, 뭐 어쨌든 영입을 했지 않습니까? 어떤 뭐 그런, 그런 것도 그렇고, 누, 예, 봤을 때 좀 전문가스러운 사람이 오면 좋겠죠, 아무래도. 어, 어, 근데 잘못 추천하면 본인이 욕먹을 수 있다는 거. 이 친구는 확실하다. 어, 이 친구는 진국이다 싶은 친구를 추천하는 게 좋지 않을까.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전라도에서도 어, 국민의힘 의원, 기초의원, 기초의원이 당선됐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군요. 이제 뭐 광주분들도 마음의 문을 조금씩 열고 있지 않나, 그죠? 어, 자꾸 두드려라 그러잖아요. 그죠? 광주분들도 이제 시간이 지나고, 물론 가슴 아픈 일이에요. 그죠? 친구가 총에 맞아 죽고 그런 걸 옆에서 보면 어, 정말 미쳐버릴지도 몰라요. 그죠? 그것도 심지어 국군한테 그렇게 맞으면 가슴 아픈 일이에요. 그죠? 가슴 아픈 일이고, 그렇다고 그걸 붙잡고 계속 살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죠? 전진을 해야 되잖아요. 언제까지 그렇게 있을 거예요. 그죠? 마음은 아프지만 앞으로 전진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음. 관련자들도 다 어지간 뭐 분이야 분은 안 풀리겠지만 관련자들도 다 처벌됐고, 또 전두환 대통령 돌아가셨고, 그죠? 어, 여러분들이 뭐 과거도 과거에 너무 얽매여 있지 않나, 그죠? 잊지는 말아야죠. 잊지는 말지만 그래도 앞으로 전진을 해야지 전라도도 발전이 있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한 가지 투표하면서 이상한 점이 있어가지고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저희 아버지한테 제가 물어보니까 사전투표를 했대요. 사전투표를 했는데, 어, 제가 이제 저는 본투표만 계속 해왔기 때문에, 어, 그 이렇게 본투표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장부 같은 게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 집에 이렇게 인쇄, 인쇄물, 이렇게 인쇄물 보면 자기 번호가 있거든요. 앞에. 앞에 자기 번호가 있어가지고 그걸 보여주면 이거 장부 같은 거 뒤져가지고 제 이름을 찾거든요. 근데 저희 아버지께서 사전투표를 하셨다고 저보고 그랬는데 아버지 이름에 그 장부에 이름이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러면 투표 두 번 할 수 있지 않나?
어? 사전투표 한 번 하고 본투표 한 번 하고 두 번 할 수 있지 않나? 옆에서 노트북으로 확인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투표 두 번 할 수 있지 않나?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 관계 공무원의 묵인하에, 그죠? 관계 공무원이 확인을 안 하고 묵인하에 투표를 두 번 할 수도 있지 않나? 그 만약에 걸리면, 아, 내가 사전투표한 걸 착각을 했다 그래버리면 그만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되면 굳이 투표용지를 예전처럼 따로 뭐 인쇄할 필요도 없고, 사전투표 어차피 정상적인 용지로 투표를 했을 테니까 아무 문제가 없고, 그죠? 만약에 더 나아가서 생각을 해본다면 사전투표, 그러니까 만약에 뭐 경상도 지역에서 사전투표를 했어요. 그죠? 그러면 국민의힘을 많이 찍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건 다 태워버리는 거죠. 숫자를 세알려 가지고 다 태워버리고 사전투표를 하는 거죠. 서울에서. 그러니까 투표를 두 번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뭐 민주당에 국민의힘 있다 치면 민주당을 찍은 투표로 사전투표하고 이쪽에 표를 태운 만큼 본투표를 또 하는 거죠. 그런 게 있지 않을까. 계속 지금 선거 때만 되면 화면에 불이 나고 있는데 굉장히 의심스럽고 수상한 현상인 것 같고, 그죠? 어, 그렇게 해서 부정선거를 할 수도 있지 않나. 왜냐하면 지금 대통령이 바뀌었기 때문에 대놓고 하지는 못할 테고, 그죠? 어, 충분히 가능성이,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가능성이 있어요. 누군가가 문제 제기를 하지 않으면 뒤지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장부하고 대조해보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설령 누군가가 문제 제기한다 하더라도 봉투를 이미 여, 이미 여러 가위로 열어가지고 주소를 하나하나 맞춰보지는 않을 거예요. 그죠? 누가 투표를 했는지까지 하나하나 맞춰보지 않을 거단 말이에요. 표 개수가 맞나 안 맞나만 확인해보지, 투표를 두 번 했나 한 번 했나 그건 안, 안 해볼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죠? 그럼 이렇게 되면 투표를 바꿔치기 할 수 있죠. 음, 아무튼 다음 국회의원 선거 때는 어, 투표법이 뭔가 혁신적으로 바뀌어야 되지 않나? 어, 굳이 불필요하게 이런 걸로 어, 의심을 가고 신경을 쓰고 서로가 의심을 하게 만들고 선거가 또 조작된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갖게 만들 필요, 불필요한 오해를 만들, 만드는 게 아닌가. 그죠? 어, 이 별거 아니거든요. 그죠? 별거 아니거든요. 근데 왜 전 좀 의외로 좀 그 하는 게, 분명히 부재자 투표를 하게, 사전 투표를 하게 되면 전산 처리가 되지 않나요? 그러면 프린트 할 때 사전 투표 했다고 투표 이력에 투표라고 이렇게 어, 프린트 할 때 이미 투표라고 확인 이게 들어가면 좋을 텐데 왜 그냥 이렇게 프린트를 해버리나, 그죠?
그런 프로그램 투표 용지 프린터 하는 그 투표를 했으면 투표했다고 투표라고 적혀 있게끔 만드는 그런 전용 프로그램 같은 거 있으면 좋은데, 그죠? 그런 거 한번 개발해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이 들고, 지금 이십일 세기거든요, 그죠? 근데 일하는 거 보면 이십 세기처럼 하고 있단 말이죠, 그죠? 어, 지금 에이아이가 판을 치는 시대에 그런 건 알아서 이렇게 딱딱딱딱 들어가게끔 그렇게 프로그램을 짜야 되지 않나. 그거 하나 만드는 게 뭐 그렇게 힘들다고, 그죠? 그러니까 사전 투표했으면 투표했다고, 어, 투표한 사람이 이미 그 장부, 그 프린트한 장부에 이름이 이렇게 딱 써지게끔 그렇게 해야 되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떤 식으로든 만약 뭐 도장을 찍는 스타일 형식이든 프린터 해가 미리 박혀있는 형식이든 어떤 식으로든 어, 수정이 돼야 되지 않나? 그래야 불필요한 오해를 사지, 사지 않지, 하지 않지 않겠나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 음, 아무튼 어, 앞으로 뭐 투표가 얼마나 할지 모르지만 어, 하여튼 제팔 대 전국 지방선거, 지자체선거 당선된 분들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 더 좋은 국정운영, 더, 더, 더 뭐 한 발 더 뛰는 국정운영, 경험을 쌓는 국정운영, 좋은 국정운영 맞이해서 대한민국 발전시키는 그런, 어, 지방자치제가 됐으면 하는 게 저 개인적인 바람입니다.